현장에 와 있습니다. 본매물 앞을 통과하는 전면 해안도로의 모습입니다. 본매물 전면 해안도로에서 마을로 올라가는 도로입니다. 본매물 전면 해안도로에서 바다를 비춰보겠습니다. 바다 경관, 풍차 경관이 속 시원하게 나옵니다. 본매물의 모습입니다. 본매물은 전면 해안도로에 길게 접하고 있습니다. 분할하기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고요. 전면 도로에 비해서 지반이 살짝 높습니다. 그래서 내부에서 바다 경관을 더 훌륭하게 확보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매물 내부의 모습입니다. 등고 평탄하게 지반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전면 해안도로보다 살짝 높기 때문에 본 매물 높이에서 바다 경관, 풍차 경관이 더 확실하게 보입니다. 전면도로 넘어가 바로 바다인 바다 제1열 명품토지입니다. 전면도로에 길게 접하고 있기 때문에 분할하기도 좋고 그대로 활용하기도 적정한 면적을 가지고 있는 토지입니다. 바다 제1열 명품 카페 부지를 찾으시는 분에게 적당한 물건으로 판단이 됩니다.